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없고 걱정 없는 사람 없고 속상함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과 거기에 매몰되어 있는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이든지 그 상황에 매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체되고 있는 신앙, 멈춰있는 신앙, 멈춰있는 삶이 이제는 다시 활력을 받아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생활도 그렇지만 인생도 굳어지는 것처럼 무서운 게 없사오니 하나님 정체되거나 굳어지지 않게 하시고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말씀 같이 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 신앙생활 이야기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까지 자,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기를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건 다 알고 있는데 변화되는 것이 겁날 때가 있습니다. 젊을 때는 자꾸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조금 안정된 것들을 찾아가기 시작하죠.
근데 나이가 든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들 중에 어떤 이들은 변화되는 것이 불편하고 두려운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앞서 기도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생활의 가장 큰 위기는 어려움이 닥치는 게 아니라 정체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히려 어려움이 닥쳐오면 더 많이 기도할 수도 있고 더 많이 원망하면서 다른 길을 찾을 수는 있지만 안타깝지만 우리는 정체되는 신앙에 대해서 망각할 때가 너무 많아요. 돌이켜보면 5년 전과 10년 전, 불과 지난달과 오늘을 돌이켜보았을 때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다면 우리는 사실은 긴장해야 됩니다. 어려움도 없었고 더 좋아지는 것도 없고 더 나아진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고 그저 그렇게 예배드리고 있고 그저 그렇게 앉아만 있었다면 우리는 한 번 더 각성하고 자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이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3장 1절 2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이 나오고 있네요. 3장 1절 2절 읽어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뭐라고 되어 있죠? 나면서 못 걷게 되니, 거기다 줄 쳐넣어보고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가 얼마나 오래 못 걸었는지를 4장 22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4장 22절 읽어볼까요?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가 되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지가 40년이 넘은 사람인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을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에 두는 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40년간 성전 앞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는 내가 아닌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는지 사람들에게 되짚어보면 그 시점을 정확하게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처음 교회 나온 날이 그 신앙생활을 시작한 날인지, 아니면 그 어느 날 예배드리다가 감격스러운 눈물을 흘리거나 감동받았거나 회심했거나 등등의 경험을 한 날을 내 신앙생활의 시작으로 삼는 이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시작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내가 신앙생활을 하며 나는 성전 앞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는 아니었는가 라고 먼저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전에 오는 목적, 교회에 오는 목적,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기 위해서입니다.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고 내가 변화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부턴가 정체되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그 초창기의 신앙하고는 완전히 다른 나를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나는 앉은뱅이처럼 그 자리에만 주저앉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무서운 일을 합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는 일인데요. 2절과 3절 다시 볼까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을 구걸하기 위하여 라고 돼 있어요. 사람들이 메고 오니 라는 말과 구걸하기 위하여 두 구절에 먼저 줄을 좀 쳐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메고 왔다는 건 뭘까요? 자기의 의지로 교회 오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냥 그 자리에 정체되어 앉아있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 교회를 안 와요. 누구 보러 오거나 누구 때문에 오는 거죠. 더 정확히 더 무서운 건 교회 봉사하러 와요. 예배 드리러 오는 게 아니라 오늘은 주차 관리기 때문에 오는 거고요. 오늘은 예배 임사 맡아서 오는 거고요. 오늘은 아내가 가자고 그러니까 왔고요. 남편이 가자고 그래서 왔고 초청돼서 그냥 왔을 뿐이에요. 사람들이 메고 온 거죠. 이것도 문제가 되지만 또 하나의 문제가 되는 건 구걸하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내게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앉은뱅이랑 똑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앉은뱅이에 대해서는 세 가지로 해석이 되겠네요. 첫째는 아무것도 안 하는 신앙인이 앉은뱅이네요. 성전 안에 들어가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그냥 그저 그렇게 앉아만 있고 변화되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이 앉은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앉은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람 만나러 오거나 사람 때문에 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앉은뱅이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너무 중요한 건 거기서 내가 인정받기만을 원하는 사람도 앉은뱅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예배당에 앉아만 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내 삶이 달라져야 됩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나는 그냥 정체되고 있지는 않은지, 어느 날부터 나는 사람들이 끌고 오는 사람은 아닌지, 사람들 때문에 오는 사람은 아닌지, 어느 날부터 나는 구걸하러 오는 사람은 아닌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물론 처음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 처음 신앙생활 할 땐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 오기도 하고요. 무엇인가 필요해서 오기도 하고요. 뭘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도 그러고 있다면 사실은 그건 병든 거거나 아니면 안타깝지만 나는 신앙생활 하고 있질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4절과 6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뭐래요? 우리를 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5절에 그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보라 바라보거늘 이라고 줄쳐놓고요. 그런데 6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거기다 줄쳐 일어나 걸으라. 신앙생활을 진짜 하고 있다라는 것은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 걷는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8절처럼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진짜 살아있는 신앙이겠죠. 매주 드리는 예배가 매주 있는 새벽 예배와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가 살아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타깝지만 우리는 지금도 앉은뱅이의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바라보고 이제 일어나 걸을 수 있는 신앙 되시기 바랍니다. 뛰어서서 걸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성전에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놀랄 수 있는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라고 얘기할 때 오늘은 그렇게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화되는 것. 오늘 나는 변화되었는가? 아니, 나는 지금 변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물으시고 모든 예배를 통해서 그 변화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음을 나는 믿습니다. 정체되고 있지는 않은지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앉은뱅이처럼 그 자리에 그저 앉아있지만 않은지 아무 변화도 없습니다. 그냥 앉아서 멍하니 있다가 갑니다. 그러면 앉은뱅이입니다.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사람들 때문에 오는 사람도 앉은뱅이입니다. 주위를 둘러보고 두런두런 상황을 봅니다. 그저 그렇게 하러 예배드리러 옵니다. 그것도 앉은뱅이입니다.
무엇보다 구걸하려고 오는 사람들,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고 사람들에게 이목을 집중받고 싶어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 구걸하는 사람들입니다. 헌금해놓고 그 헌금에 칭찬받고 싶고 봉사해놓고 봉사에 칭찬받고 싶고 그게 다 구걸하는 겁니다. 구걸하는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만 보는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멈춰있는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 뜀뛰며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 되게 하시고 내 가슴에 뜨거운 불이 다시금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하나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금 뜨거워지게 하시옵소서.